안녕하세요. 갈무리 국어학원 고등강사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고등 입시 때문에 많이 마음이 분주하실 텐데요. 우리 학부모님들과 그리고 학생들을 위해서 어, 용산고, 배문고, 경성고 이렇게 세 학교에 대한 어, 학교 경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별 인원 및 등급 컷당 인원 굉장히 중요하죠. 두 번째, 각 학교별 어느 출판사의 국어 교과서를 사용하는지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내신 출제 경향입니다. 일단 첫 번째, 용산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산고는 한 학년당 이백오십 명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특히 일 학년 총인원을 기점으로 했을 때 이백사십오 명입니다. 학급수는 총 열두 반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등급컷 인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내신을 볼 때, 어, 내가 어느 정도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적어도 어디 등수까지는 내가 들어가야 되는지, 어, 꼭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일 등급부터 확인을 해보겠는데요. 일 등급은 보통 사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되겠죠. 어, 십 등까지가 일 등급 컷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등급은, 음, 십일 퍼센트, 그래서 이십칠 등 안에 들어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우리가 삼 등급 이십삼 퍼센트, 그래서 오십육 등 안에 들어야 이제 삼 등급 안쪽으로 안정권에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어, 올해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기준으로 했을 때 이 과목별들 평균과 표준 편차를 살펴보겠는데요. 특히 국어 같은 경우는 칠십일 점 삼 퍼센트, 그래서 표준 편차가 십구 점 사였습니다. 보통 표준 편차가 크다라는 거는 학생들 간의 그러한 실력 격차들이 이제 많이 벌어진다는 걸 의미할 수 있겠죠. 보시다시피 이제 A, B 등급 요 부분에 이제 좀 분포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용산고 같은 경우도 첫 시험이 조금 쉽게 나왔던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좀 구십 점 이상인 친구들이 많기는 했지만 구십 이상이었지만 삼 등급인 <laughs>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시험이 쉽다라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어렵다고 해서 또 마냥 좋은 건 당연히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등급에 조금 민감해지는 게 아무래도 이제 고등의, 어, 중등과의 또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 용산고는 어느 학교 출판사를 사용, 어느 그 출판사를 사용을 하는 것일까요? 보시다시피 신사고, 민현식 신사고 이 교과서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신사고 같은 경우는 일 단원에서 십 단원까지 굉장히 많은 양의 그러한, 어, 작품수 그리고 여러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산고는 뭐 이거를 전범위로 다 넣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부분적으로 골라서 이제 시험에 출제하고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 경향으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골라 담는 교과서 범위입니다. 어, 교과서 범위 안에 이제 보통 문학 같은 경우는 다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사고 교과서 안에 있는 문학은 다 들어가고 문법도 다 들어갑니다. 근데 뭐 화법이라든지 작문같이 뭔가 글을 쓸 때 아니면 말하기 방법 이런 것과 관련된, 어, 지문들은 혹은 그런 단원들은 뭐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생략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문학이나 문법은, 어, 교과서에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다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독서 지문 관련된 것도 꼭 하나 정도는 넣고 있습니다. 선 넘는 모의고사 범위. 이제 여러분들 삼월 되면 학력평가를 처음으로 보게 되실 텐데요. 음, 무조건 <laughs> 모의고사가 이제 시험 범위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문학 같은 경우는 반드시 출제가 되고요. 아니, 모의고사도 들어가는데 거기에 플러스 낯선 작품까지 들어간다니 정말 놀랍죠. 이 부분에서 이제 변별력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얼마나 국어 실력이 좋은지, 작품을 바라보는 또 분석력 있게 선택지들을 잘 어, 구별해 낼 수 있는지 이런 걸 판단하는 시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혼자서 집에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보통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수많은 작품들 그리고 이런 비슷한 경향의 작품들을 비교하는 안목을 계속 길러나가야 되겠고요. 또 모의고사형 문제들에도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게 두 번째를 보면 내신형보다 모의고사형의 문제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어, 보통 모의고사형이라고 한다면 뭐 부분적으로 그냥 암기 수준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주제 그리고 보기를 활용해서 이제 낯선 작품들이나 어떠한 소재거리를 비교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어, 특히 선택지에 난해한 선택지들이 많이 구성이 됩니다. 일단 선택지 자체가 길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개념어 그리고 그 앞에 나온 표현에 대한 뒤에 효과 부분 이런 것들을 분석력 있게 잘라서 보는 연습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복수 정답 고르기, 뭐 내신에서만 하나는 그러한 문제긴 하겠지만 학생들이 문항수가 많다 보니까 이런 복수 정답의 문제들이 나왔을 때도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복수 정답 고르기 문제가 무려 다섯 문제나 출제가 되기 때문에 다섯, 여섯 문제는 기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지를 골라 나갈 때 정말 딱딱 올바른 답들을 골라내는 건 어, 그만큼 많은 훈련과 공부가 필요하겠죠. 세 번째, 중간고사는 올 객관식 스물여덟 문항입니다. 기말고사는 서논술형 세 문항까지 추가해서 서른한 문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객관식만 나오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밑에 네 번째, 시간이 복병입니다. 중간고사 객관식 스물여덟 문항을 사십 분 안에 풀어내야 됩니다. 기말고사는 그나마 서논술형이 세 문항 추가되었기 때문에 시간도 오십 분 정도로 주고는 있지만요. 이게 중간고사 객관식 이 사십 분 안에 풀어내는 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어, 시험이 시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이렇게 다 알 수 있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어, 막 되게 마음이 조급해지니까 잘 눈에 안 들어오거나 아니면 시간이 모자랐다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저희 학원에서는 실력 테스트 같은 걸 통해서 어, 배웠던 것들 계속 복습해 나가기도 하고 아이들이 시간 안에 엄수해서 지켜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기 때문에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용산고 친구들은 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학교 분위기상 또, 어, 으쌰으쌰 적극적으로 또 수업에 임하고 또 선생님들에게도 먼저 그런 자료나 아니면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에 대한 정보들도 잘 말해주곤 해요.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인 친구들이 많아서, 어, 인상이 좋은 그런 학교입니다. 두 번째 배문고입니다. 우리 배문고도 역시 용산고와 함께 용산구에 있는 학교인데요. 보시다시피 일 학년 총인원 백십이 명, 학급수는 일곱 수. 지금 백십이 명을 딱 보고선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 지금 앞에 용산고랑 비교했을 때 거의 반밖에 안 되는 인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인원이 적다라는 건 우리가 한 등급당 어 이제 포함되는 인원수가 굉장히 상대적으로 적게 느껴집니다. 일단 일 등급 네 명, 그 다음 이 등급, 어, 지금 보면은, 어, 우리가 십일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십이 등까지. 그 다음 삼 등급 이십육 등까지 들어야 삼 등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등급 따기가 어려운 학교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국어 평균을 보시면 육십팔 점, 표준편차 십오. 그래서 앞에 이제 용산고랑 비교했을 때는 표준 편차는 좀 낮은 편이긴 했지만 보시다시피 이 평균 안쪽으로 이제 아이들이 많이 몰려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등급 따기도 어렵지만 시험 자체에서도 조금 아이들이 물론 쉽게 느끼는 친구들도 있지만 어렵게 느끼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이 잘 준비해야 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학교라서, 어, 신중하게 우리가 내신 대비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배문고도 역시 신사고 교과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우리 출제 경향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배문고 같은 경우는 손에 꼽히는 시험 범위. 일단 시험 범위가 많지는 않습니다. 소단원 한 세 개, 네 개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다른 외부 작품 이런 것들 잘 비교하진 않습니다. 만약에 비교하고 싶으면 학교 선생님이 미리 학습지를 통해서 학교에서 수업이 나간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출제를 하곤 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손에 안 꼽히는 문항수 삼십 문항. 소단원 세네 개의 범위에서 삼십 문항을 출제한다라는 건 소단원 하나당 한 여덟, 아홉 문제 정도는 출제가 된다라는 소린데요. 그런 걸로 친다면 이제 문제가 어떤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정말 나올 만한 그런 문제들만 딱딱 집어서 내기보다는 그 작품에 대한 혹은 그 지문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요구하는 분석력 있는 그런 문제들이, 어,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모의고사형보다는 내신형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좀 암기해서, 어, 쉽게 풀어내는 문제들도 있고, 그리고 선택지 자체도 짤막짤막하긴 하지만 이제 한 단원 안에 내는 문항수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혹시라도 놓치는 부분들이 생긴다면 이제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응용력보다는 이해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세 번째, 서논술형이 복병이다. 삼십오 퍼센트 비중. 까다로운 조건부 서술. 특히 우리 남학생들은 막 쓰고 조건부에 맞춰서 이제 표현해내는 게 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학원에서도 학생들에게 정말 서논술형, 특히 배문고 학생들에게 많은 연습들을 시키곤 하거든요. 그래서 조건부에 맞춰서 그 시간 안에 풀어내는 연습, 정말 학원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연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마지막 네 번째, 일 등급은 하늘의 별, 그러나 해볼만하다. 어, 정말 이 전체 인원수를 확인한 순간에 어, 등급 따기가 너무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겠는데요. 이제 실제 우리 배문고 친구들 아이들에게도 물어보면 물론 그런 부담감이 있기는 하지만 그 안에서 본인이 좀 더 진취적으로 하는 그런 의욕만 있다면 얼마든지 좋은 점수를 낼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당당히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탄탄하게 준비한 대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이 나오겠죠? 우리 친구들도 어, 배문고를 준비하고 있다면 인원수로 쫄지 마시고 어, 미리미리 방학 동안에 잘 연습해 두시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경성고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성고는 총 인원 일 학년 이백이십일 명입니다. 학급수 여덟 반. 조금 안도의 한숨이, 어, 안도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느껴지는데요. 앞에 배문고보다는 이제 인원수 부분에서는, 어, 많은 편이고요. 등급권 인원도 역시 일 등급 아홉 명, 그 다음 이 등급 이십사 등까지, 삼 등급 오십일 등까지. 어, 옆에 평균과 표준 편차 확인해 보시면 물론 이것이 일 학기 첫 번째 시험과 관련된 부분에서의 평균이긴 하지만 칠십삼 점 정도. 그래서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그래도 수월했다로 평가가 되고요. 표준 편차는 대신 조금 이제 어, 편차가 큰 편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주, 어, 이제 에이 등급의 물론 비율이 높기는 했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아이들의 편차가 좀 심한 그러한 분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 경성고는 국어 교과서 출판사가 조금 이제 잘 사용하지 않는, 어, 그러한, 어, 교과서긴 합니다. 보통, 어, 천재교육의 박영목 교과서를 많이 학교들에서 사용을 하는데, 어, 경성고 같은 경우는 이성영, 어, 이분의 그 교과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많은 자료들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특히 경성고 친구들은 이제 혼자 공부하다가도 이제 막막함을 느끼고 학원으로 많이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료나 이런 여러 가지 이 여기서 나오는 그러한 작품이나 어떤 지문에 대한 문제들을 이제 다양하게 풀어봐야 되는데 그런 자료의 한계를 느껴서 학원을 또 찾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경성고 같은 경우는 특히 이 교과서에 있는 모든 단원들을 되게 알차게 활용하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근데 흔하지 않은 교과서이다 보니까 이제 생소한 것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어, 혼자 준비하기에는 아무래도 부족한 부분들이 충분히 생길 수밖에 없다. 두 번째, 모의고사형보다는 내신형에 가까운 그러한 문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객관식으로 서른두 문제에서 서른네 문제까지도 나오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내신형 문제로 대표적인 건 이제 단답으로 묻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그 박지원의 소설 중에 세태에 대해서 비판 의식을 갖고 있는 작품이 아닌 걸 골라라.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 선택지까지 그 소설의 제목들을 딱 나열해 놓고 이 중에서 박지원의 그러한 세태를 반영한, 박지원이 쓴 것 중에 세태를 반영한 소설이 아닌 걸 골라라. 이런 문제가 출제되기도 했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암기를 하고 있거나 평소에 학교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들을 잘 기억하는 친구들이 이제 맞을 수 있는 문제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소설의 한 부분 지문을 딱 문제 출제를 하고 이것이 소설의 다섯 단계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중에 어느 부분에 속하느냐 이렇게 묻는 문제들도 <laughs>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얼마나 평소 실력도 어, 기본적인 그러한 소양을, 국어적인 소양을 잘 가지고 있는지도 판단하는 그런 문제이고, 또 하나는 학교 수업을 얼마나 충실히 들었는지도 확인하는 그런 테스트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세 번째 가볼게요. 한 번에 문법 세 개 통달. 이 신사고의 음운변동, 한글 맞춤법, 문법 요소 이 세 파트를 동시에 이제 시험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물론 내신 때 이 세 가지 문법들을 배울 수 있겠지만 미리 기본 소양, 이 문법적인 기본 개념이 잘 잡혀져 있지 않다면 그런 친구들에게는 이러한 문법 세 개가 한 번에 나오는 시험은 대단히 어려운 시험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비고일 친구들은 겨울방학 때 이 세 가지의 문법 파트뿐만이 아니라 이것들을 알기 위해서 부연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러한 문법 부분도 같이 배우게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마지막 단순한 문제가 오히려 복병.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한 부분들, 뭐 어휘 문제라든지 아니면 소소하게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거나 정말 기본적인 그러한 문제들이 때로는 복병이 될 수도 있고요. 그만큼 기본기 탄탄하게 학교 수업에 충실하게 공부를 해야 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갈무리 국어학원에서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을 토대로 해서 어, 이렇게 출판사가 이제 익숙하지 않은 출판사이기 때문에 이거에 맞는 그런 문제들, 어, 많은 자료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들이 연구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들을 많은 정보들을 알려줄 거기 때문에 어, 내신 대비도 자신 있게 준비해 줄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경성고까지 세 개 학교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느 학교를 가든 자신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건 그만큼 탄탄한 노력과 기초가 기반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겨울방학 때 수능 수업으로 기본기를 잘 닦고 또 내신도 갈무리와 함께해서 어, 이러한 학교별로 잘 알고 있는 이 갈무리 국어학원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어, 성적을 거두게 되길 어, 바라겠습니다. 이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